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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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냐? 어? 뭐해? 응? 어? 뭐해? 뭐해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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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. 너 제일 많이 먹는다? 혼자 하나 다 먹는다? 그만 먹자. 바빠 바빠. 바빠. 아이고 바빠라. 아이고 바빠라. 아이고 바빠라. 아이고, 바빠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 바빠. 아이고 바빠라. 아이고 바빠라. 바빠. 아이고. 바빠. 아이고 바빠. 너 혼자 그 하나를 다 먹냐? 에? 에.